자, Guts and Glory 해피휠즈. 네, 딱 유저 맵 세 개만 할게요. 세 개만. 네. 세 개만 빠르게 깨고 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무 잘해서 잘 안하는 게임인데 평가 좋은 걸로, 최근에 좀 인기 많았던 걸로 해서 세 개만 빠르게 깰게요. 네. Ball of Steel 백한 명이 다운받았네. 아, 근데 평가가 별로 안 좋다. 한번 해볼까? 어떤 게임인지? 어떤 맵인지? 키가 간만에 해서 기억이 잘... 오케이, 알았다. 그냥 이거 밀고 가면 되는 건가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이렇게 밀어야 되나? 뒤로? 아, 미안하다. 일단 깨고 봐야지. 잠깐 거기 쉬, 어, 쉬고 있어. 아, 잠깐만 쉬고 있어 봐봐. 어, 굴러간다. 이게 뭐야? 나 내려... 아니, 아니 애초에 내가 이거 틈 있으니까 여기 그냥 뭐, 내가 먼저 내려가면 되겠네. 굳이 이걸 따라갈 필요가 있... 그렇지, 오케이, 살았습니다. 아, 깼다. 훌륭한 성공. 랭커다. 육십삼 위 안에 들었네요. Bad Neighborhood? 나쁜 이웃? 한번 가보... 이거 깰 수 있나요? 저기 춤추고 있는 애들 뭐야? 이거 어떻게 깨지? 그냥 가면 깨나? 아니, 깰 수 있어요? 어, 깨겠다, 깨겠다, 깨겠다. 오케이! 가자! 이거 피해! 아니, 얘 이게 문제네. 첫 번째 트럭이. 거긴 잘 가겠는데. 어! 갑니다. 어, 내 팔 왜 그래? 괜찮아. 여기로 가. 아, 잠깐만! 어! 야, 트럭들 머리 쓰는 거 보소. 그렇지. 부스트 밟어! 오케이! 우후! 간다! 우후! 당신은 최고입니다. 어, 랭커 칠십삼 위. 음. 백오십일 명. 오벌. 좋습니다. 이거 하자. 이거 뭐야? 그냥 저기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레이싱인가? 간단하지. 얘네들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진흙이구나. 그래서 속도가 안 나는 거구나. 내가 일 등 한다. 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라. 팍 그냥. 야, 이건 반칙 아니야? 어? 얘네 일 등 몰아, 아니 빨간색 몰아주기 아니야 얘네? 이 정도면? 비켜. 어, 빨강이 앞, 제일 일 등인데 지금 앞서고 있는데.
그래, 나는 인코스 하는 거야. 아, 핑크가 일 등입니다 지금. 내가 일 등 뺏을 수 있어. 가자. 애들 멍청하네. 내가 무조건 일 등이네 이거. 빨강 몰아주기 맞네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완벽한 승차감. 나도 여기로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아, 좀 길막 좀 하지 마라 제발 얘들아. 아니 왜 이렇게 빨강을 뭔가 제칠 수가 없지? 어? 왜일까? 빨강을 왜 제칠 수가 없을까? 그렇지! 오케이, 인코스. 아, 이거 운전 잘하시네 이분들. 만만하지가 않네. 여기 속도 좀 줄이고 부스트 쓰고. 그렇지. 야, 일 등 간다. 얘네 뭐냐 이거? 야, 비켜. 야, 이 노란색은 이거 한 바퀴 덜 돈 거 아니야 얘네? 야, 저 파랑 잘하네. 아이, 야, 쟤도 반칙이지. 얘도 한 바퀴 안 돌지 않았나? 이걸 누가 못 깹니까? 이거는 뭐 방해꾼도 없네. 뭐야 이거. 사십오 등? 새로운 맵을 봐야 됩니다. 새로운 map. Great Wall of Mexico? 멕시코 국경 넘기 막 이런 건가 설마? 야, 잠깐만. 오케이. 어, 충분히 가겠네. 어, 먼저들 가세요. 어, 먼저들 가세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 먼저들 가세요. 급하시면 먼저들. 왼쪽으로 가자. 이게 맞아. 멈추고. 아! 제발. 아! 아! 어, 날 잡기 전에 불법 개조를 먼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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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 죽겠다, 이거 경찰. 어! 이거 정 안 되면 이거 차 바꿔야겠다, 이거. 그렇지. 아들아, 미안. 거기 쉬고 있어. 아빠가 꼭 구하러 올게. 쟤 재수없다. 치고 가야지. 저 앞에 있는 춤추는 놈 저거. 아, 제발. 어, 이, 저거, 저 트럭만 조심하면. 아, 이렇게 뒤보면서 가면 되겠네. 편하겠네. 오케이, 뒤보면서 가. 뒤... <laughs> 아, 제발. 아, <laughs> 아, 제발. 아, 아저씨를 제발. 어, 이대로 가자. 차라리 이게 낫겠다. 이러면 안전할 것 같아. 음. 그럼 이게 나의 방어도 되고 어떤 의미로. 아, 아, 잠깐만. 아, 아, 제발. 꺼져 좀. 가자. 그래, 이렇게 빠지고. 좋았다. 빠지고.
다시 빠지고 다시 크게 한 바퀴 돌고. 어어 어, 지금 트럭 무방비 상태. 아, 제발 너네만 너네만 건들지 않으면 돼. 어, 이렇게 밀어주세요 차라리. 오케이, 안전 안전 안전. 빠져 빠져 빠져. 어, 트럭 온다 트럭 온다 트럭 온다 트럭. 우후! 트럭 온다. 아! <laughs> 이걸 어떻게 깹니까? 아. 어. 아! 자전거로 막판 가고 빠져 빠지고 아 제발 아. 빠지고 아 빠지고. 오, 빨리 빨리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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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육백 미터. 아! 아, 저 쑥 피하고 쑥 피하고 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쑥 피하고 아 제발 아 아 제발 아 아! <laughs> 나도 차 가자. 이게 낫겠다. 이게 안전하게 가겠다. 어, 얘네들이 뒤에서 받침도 해주고. 가자. 비켜 비켜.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아 제발 깼다. 칠십이 위 Neighborhood Run? 뭔가 이웃 들어간 건 하기 싫어지는데 이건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되겠네. 이것도 달리기만 하면 되겠네. 이것도 달리기만 하면 되네요. 그죠? 네. 아 뭐야, 달리기만 하는 맵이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가자. 부서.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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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가자. 이런 거 누가 못 피하면 이런 거 누가. 아들아 거기 쉬고 있어. 금방 갔다 올게. 찍는 데가 저기 있네. 여기가 안전해. 여기 중간이다. 그렇지. 그 다음에 돌아서 천천히 천천히 돌아서. 아 이거 뭐야, 엄청 간단한 맵이네. 어, 엄청 간단한 맵이네요. 여기로 가서 여기 한번 찍어주고. 그래, 여기 이렇게 하면 되네. 그렇지. 근데 다리가 이상해지긴 했는데 괜찮아요. 자전거 원래 손으로 타는 거야. 응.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차피 한 바퀴 안 돌아도 돼. 됐어, 됐어. 가자. 여기는 여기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 조심스럽게 대기해서 바로 가속도 붙여가지고 빠르게. 어, 그렇지, 안 죽었다. 우후! 안 죽었어. 저장, 저장, 저장 됐다. 나가. 아, 간단하네. 뭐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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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현지 적응 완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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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laughs> 좋아. 갑시다. 네. 여기 지금 찍, 찍고, 어, 만만하네. 여기도 한번 찍어주면 되겠네. 찍고, 어, 가자. 깼다. 꼬린! 두 번 만에 간다. 아! 갑니다. 완벽! 아! 아, 회전 그렇게 하지 마. 가고 아들 쿠션 가. 됐다. 이십삼 위. 간만에 했는데 역시 뭐 또 너무 쉬워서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어려움이 많이 생기면 그때 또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